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북암농원에 와서 또 신기한 걸 봅니다. 저는 지금까지 사과대추는 관희분재형으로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. 여기저기 그 유튜브에 올라오는 그 전지법이라든가 그 재배법을 나름대로 이렇게 눈팅을 하면서 보면은 사과대추는 관희분재형이 전혀 불가능할 거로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이관희 대표님은 사과대추라고 해서 특별히 관리하신 건 아니네요. 그리고 여쭤봤더니 뭐 사과대추라고 뭐 달리 재배하는 건 없고 그냥 보통 복도대추처럼 그렇게 재배를 하신다고 그러는데, 아니 안 될 게 없겠어요. 뭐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사과대추 이만큼 착과되면은 아, 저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뭐 굳이 그 뭐 그렇게 뭐 전지를, 물론 어 일반 복조대추처럼 전지를 하면은 전지가 힘들겠죠. 근데 이제 관희분재형으로 채택을 한다라면은 전혀 그 어려울 게 없어요. 좀 일찍 달린 거는 좀 굵고, 대신에 이거는 아, 나중에 이제 이관희 대표님이 사과대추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아니라고 좀 여쭤보니까 그거는 이건 발표를 안 하시려고 그러는데, 어, 뭐 각자 이제 그 사과대추에 대해서는 아직 그 각 그 품종별로 그 뭐 전지법이라든가, 어, 또 뭐 순지르기니 뭐니 이런 용어부터가 복조대추하고는 좀 다른데, 어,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이 확실히 그 사과대추는 그 말하자면 세력이 강하다랄까요? 거름을 많이 하면은 진짜 이제 문제가 있고, 어, 제가 아까 여쭤봤더니 그 복조대추, 아니, 사과대추는 이게 확실히 낙과에 대해서는 아직 좀 더 자신이 없어 하셔요. 복조에 비해서 확실히 낙과는 많다고 하셔요. 근데 뭐 착과는 이 정도 됐으면은 굳이 뭐 모양도 그렇고, 어, 이렇게 해서 이게 저기 전지하는 것도 굉장히 시-, 뭐 시간도 별로 안 걸릴 거거든요. 잎줄기만 똑똑 잘라내면 되는 거니까. 이거 보시면 관희분재 형식으로 돼 있어요. 이거 원줄기 없잖아요. 이 원줄기가 있어야 될 이 부분이 잘렸고요. 이렇게 관희분재 형식으로 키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강권하지는 못하겠어요. 다만 이제 저도 이제 그 올해 그 사과대추를 몇 주 심었거든요. 제가 테스트해야 될 품종이 있어가지고 심었는데, 음, 고라니가 좀 성가시게 하기는 할 건데, 어, 나름대로 저도 사과대추도, 어, 이관희 대표님 도움을 받아서 관희분재형으로 해보려고 합니다. 뭐, 이렇게 달리면은 되고, 이제 다만 이제 사과대추의 문제점은 그 완전히 익었을 때 따야 된다는 거. 그래야 맛이 있, 있는데 맛이 좀 없어서 그 부분은 뭐 우리 인력으로 되는 게 아니니까.
예, 그래서 아주 늦게까지 하는데 저희 밭 같은 경우에는 그때까지 가면 서리 무조건 맞거든요. 그러니까 잘 품종 선정할 때 잘 하세요, 여러분들. 사과대추가 훨씬 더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첫째는 맛이 복조 따라올 수가 없고요. 수확 시기가 복조처럼 아무 때나 이렇게 해도 되는 게 아니고 잘 익어야 맛있다는 거 유념하시고, 또 이제 그 사과가, 사과대추가 어, 많은 분들이 안 하고 일부 가정에서 조금씩 했을 때는 가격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됐는데, 그게 이제 뭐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전부 사과대추, 사과대추 하다 보니까, 어, 가격이 지금은 아주 형편없어졌잖아요. 어, 하여간 뭐 여러 가지로 뭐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건 없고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. 저는 앞으로 사과대추도 관희분재형으로 키울 겁니다. 제가 키가 작아서 그런 탓도 있고요. 이렇게 하는 게 저한테는 더 익숙하니까요. 어, 여러분들 좋은 참가 되셨길 바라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